네, 안녕하세요. 체인바운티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체인바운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주봉 차트고요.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어요. 자, 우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으실 텐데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사실 재단도 지금 크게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체인바운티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18년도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대략 7년이 지났죠. 7년 전에 0.12달러에서 재단이 물량을 매집을 했어요. 근데 지금 환율로 따지면 이 가격이 173원이거든요. 이 평균가가 173원이에요. 근데 체인바운티 지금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32원인데 지금 재단 평균가가 170원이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80% 넘게 손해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빈번하게 거래량이 실어주는 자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거래량이 없다가 실어주는 자리들은 이건 100% 이 세력이 매집을 한 매집 캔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매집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바닥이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동시에 이 주가 펌핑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재단이 상당히 크게 손실을 보고 있다 보니까 조만간 주가 회복을 위해서 좀 크게 주가를 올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재단의 지갑 주소에 들어가 보면은요. 일단 전체 물량 중에서 약 80%를 재단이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손해가 굉장히 크겠죠. 재단 지갑 주소에 들어가 보면 체인바운티 대략 4억 5천만 개 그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 아직 하나도 매도를 하지 않았고, 최근에 재단 지갑 주소에서 29일 전에 이 물량을 거래소로 이동시킨 정황이 포착이 되었어요. 무려 176일 전 81일 전 계속 잠잠하게 있다가 50일 전부터 해서 계속 거래소로 이동시켜 놓은 물량들을 곧 있으면 매도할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지금 체인바운티에 이동시켜 놓은 물량들을 lockup 해제 이벤트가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보니까 조만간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봉 차트 보시면 주가 고점 대비 지금 자리가 상당히 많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재단 평균 단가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70원이기 때문에 재단 입장에서는 이번 lockup 이후에 지금 가격에서 매도하면은 80% 넘게 손해예요. 그래서 당연히 lockup 일정에 맞춰서 주가를 올린 다음에 던질 거고요. 최소 아무리 못해도 170원 이상까지는 올리겠죠. 그리고 lockup일이 지나면 물량을 즉시 정리하고 정리하는 순간 주가는 바로 빠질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 되세요. 자, 그래서 체인바운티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 제가 알고 있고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어려운 게 영상에서 이 재단 목표가를 공개를 해버리면 당연히 재단이 시세를 바꾸겠죠. 그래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010-5830-5107로 문자로 체인바운티라고 남기시면 체인바운티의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100% 무료이고요. 선착순 딱 50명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도움 요청하셔서 꼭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제가 드리는 이 재단 목표가에는 무조건 예약 매도를 하셔가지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보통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크게 펌핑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 바운스 토큰도 지난 lockup 기간 동안 일주일 만에 무려 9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단은 최대한 lockup 이후 비싼 가격에서 매도하기 위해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크게 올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1000% 내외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보시면 lockup 이후에 주가 크게 폭락을 했죠. 자, lockup 이후로 재단이 물량을 더 이상 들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바로 그 즉시 물량을 던지고 던지는 순간 주가는 바로 이런 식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lockup 기간 동안에 주가를 아무리 많이 올랐더라도 이게 lockup일이 지나는 순간 언제 폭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재단 목표가에는 매도를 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제 체인바운티가 조만간 lockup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조만간 주가 펌핑 크게 만들어낼 거라 보고 있어요. 특히 지금 재단 평균가가 170원이기 때문에 최저 이 가격 이상까지는 주가를 올릴 거라 보고 있고요. 반드시 lockup 일정과 재단 목표가에 매도하셔야지 안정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체인바운티의 주가 펌핑 전 제가 최대한 저점 잡아드리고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 목표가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010-5830-5107 제 번호고요. 여기로 체인바운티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보는 100% 무료이고요. 선착순 딱 50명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액을 투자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내는 코인 신흥부자들이 탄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시바이누를 단돈 900만 원을 투자해서 400일 만에 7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400만 원치를 투자해서 1년 만에 2조 8천억 원이 만들어지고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24시간 만에 2400% 넘게 폭등하는 등 지금 이런 식으로 신흥부자들이 탄생하는 코인 시장은 기회의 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기회는 아닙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럼 그런 알짜배기 코인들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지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알짜배기 코인들을 아는 방법 첫 번째는 먼저 상장 예정이 되어 있는 코인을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은요, 코인베이스나 아니면 BX 등 다양한 거래소들에 상장은 되어 있지만 아직 국내와 OKX, 바이낸스에는 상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코인은요, 상장이 되면 될수록 이 희소성이 떨어지면서 그 상승의 폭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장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 종목을 미리 지금부터 선점을 하신다면 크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세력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지난 3년 동안 세력들이 매집한 물량이 무려 10조 원에 달하고요. 계속해서 지금도 주가가 해모하는 와중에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력 물량이 많이 들어온 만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최소 5000% 이상 단기 폭등이 이미 확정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을 고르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1,000억 원 미만인데요. 이 종목의 세력 매집이 포착이 되자마자 한 달 만에 500%가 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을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을 보이고요. 오늘 알려드릴 종목도 시가총액이 가볍기 때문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미친 듯한 상승을 만들어낼 종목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은 신흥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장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종목을 빠르게 선점하신다면 여러분들도 그 기회를 잡으시는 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정리를 하자면 국내뿐만이 아니라 바이낸스 OKX까지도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할 때마다 큰 폭등을 만들어낼 거고요. 세력 매집 물량이 무려 3년 동안 10조 원이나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정말 가볍게 날아갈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제가 어렵게 찾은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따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저점 잡아드리면서 최종 목표가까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셨다라는 것 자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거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몫에 달려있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손실 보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30-5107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종목 이름과 저점 그리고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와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이 급등주 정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의 입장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름 받는 것과 그리고 소통방 함께 하시는 건 전부 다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무료로 도움 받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보 공유 받으셔서 큰 수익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